자, 재건축 사업을 지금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단지들, 이제 대부분의 단지들 중에서 진짜 긴장하고 있는 부분들이 바로 이걸 겁니다. 재건축, 초과이익, 환수제, 소위 말하는 재초환이라는 건데요. 이제 원래 올 연말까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유예기간이 끝나고 이제 내년부터 부활할 거다. 그리고 이제 팔이 부동산 대책에서도 이 부분을 확실히 못 박았습니다. 그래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유예는 없다. 재유예는 없고 무조건 부활시킬 거다. 그래서 재건축으로 발생하는 이득 중에 일부는 이제 걷어가겠다. 뭐 이런 입장인 건데요. 그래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많은 재건축 단지들이 이걸 피하기 위해서 올 연말까지 관리처분 계획인가 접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바쁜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. 이게 물리적으로 이 정비사업이라고 하는 게, 어, 절차법이기 때문에 법에서 정하고 있는 절차를 따라서 사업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빨리 하자라고 한다고 해서 어, 달걀이 금방 반숙, 완숙된 그 삶은 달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. 생달걀이. 정해진 시간을 맞춰서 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공공관에서 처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는 이제 조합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도 있는데 이 문제 때문에 여러 단지들 이제 지금 막 최근에 막 시공사 선정들을 하고 있는 부분도 이 때문입니다. 이제 빨리 시공사 선정하고 분양 신청하고 어쨌거나 추스려서 이제 관리처분인가 계획과 관리처분 계획인가 접수까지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시간이 지나오면 지나올수록, 그러니까 올 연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아, 이 단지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할 수 없겠구나, 못 피하겠구나 하는 단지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. 이거에 따라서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부분입니다. 이 단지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할 수 있다, 없다 부분이 굉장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점차 포기하는 단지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보니까 반포 일 단지 삼 주구가 연내 관리처분인가 신청 포기라는 기사 한국경제신문에서 나왔어요. 그게 뭐냐면 결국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할 수 없다는 얘기인 거죠. 앞으로 이제 다른 단지들 같은 경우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단지별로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기사 내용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하고 거의 일맥상통합니다. 시공사 선정, 조합원 분양을 병행해서 재건축 속도를 높이려고 했지만 서초구청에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. 이렇게 하면 뭐 도시정비법에서 위배되는 부분이 있으니 이게 인허가권자가 서초구청이고, 그러니까 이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계획인가 인허가권자가 서초구청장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지를 걸어서 이런 부분에 따라서 연내 대의원에 의해서 연내 관리처분계획인가 신청을 포기하기로 결의했다라 그래요.
자, 그래서 뭐 보면 그렇습니다. 이제 그래서 앞으로 지금 계획된 변경안은 뭐냐면 시공사 선정을 지금 반포 일 단지 삼 주구가 어디냐면요. 자, 지도에서 보시면 여기가 사 호선 동작역이 있고, 예, 여기 지금 구반포역 구 호선이죠. 예, 요렇게 여기가 이제 반포 일, 이, 사 주구예요. 그리고 이 밑에 보면 반포주공 아파트라고, 여기가 반포주공 구반포라고 불리는 곳이 여기거든요. 이 세화고등학교, 세화여자고등학교, 반포중학교 있고, 요 일, 이, 사 주구가 현대건설로 시공사가 정해진 데고, 요 몇 해, 밑에 부분 여기가 삼 주구인데, 이제 여기에 대한 얘기입니다. 여기 지금. 여기는 지금 시공사 선정을 아직 안 했고, 시공사 선정 총회를 지금 하는 부분을 이제 정하려고 그랬는데, 지금, 그러니까, 어, 시공사 입찰 마감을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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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려고 했었다고 하는데, 그러니까 원래 계획은 그랬다는 거죠. 조합원 분양도 하고 시공사 입찰 마감도 동시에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해서 십이월 초에 관리처분 계획 만들어서 연말까지 탁 널려는 게 이제 계획이었는데, 바뀐 계획은 이제 시공사 선정을 먼저 하고요. 언제부터 한다 그랬냐면, 어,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일단 시공사들로부터, 예, 접수를 받고, 그 다음 십이월 십칠일 정도에 이제 총회를 통해서 시공사를 정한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시공사 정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연말에 조합원 분양하고, 그래서 뭐 내년 정도에 관리처분 접수하는 방향으로, 그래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걸린다라고 합니다. 오늘 그래서 어, 오늘 그 어제 이제 아까 좀 전에 소개했던 어, 미성 크로바 아파트 시공사 롯데건설 정해진 부분과 더불어서 이제 반포 일 단지 삼 주구 시공사 관련된 기사들도 여러 개가 나왔어요. 보니까 여기는 이제 현대산업개발 쪽에서 굉장히 작업을 많이 기존에 했다라 그래요. 그러니까 기존의 조합원들하고 접촉하면서. 근데 뭐 다른 건설사들도 또 들어온다고 해서 뭐 결국 경쟁을 해야 좋은 조건이 나오니까 뭐 시공사별로 좀 뭐 이해관계들이 어떻다 저떻다 얘기는 있는데, 아무튼 그래서 이 일 반포 삼 주구 같은 경우는 어 다음 달, 다다음 달 정도의 시공사 선정 결과가 나올 것이다. 그리고 이렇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어 피하지 못하는 단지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. 뭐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기사에서는 가구당 육천오백만 원 환수금을 내야 될 거다라고 이제 추정치를 계산을 해서 설명을 했는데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관련해서는 제가 뭐 계산할 줄 아는, 뭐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라는 게 있는데, 좀 약간 이, 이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여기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이 반포주공 일 단지 삼 주구가 추진 주체가 만들어진 게 십 년이 넘어서 이천삼 년인가 이천 년대 초반에 만들어졌대요. 그래서 사업이 완료되는 시점으로부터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이 초과이익 환수제 계산하는 방식이 뭐 완료되는 시점 기준으로 해서 십 년 앞을 시초 가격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뭐 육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는 걸로 예상이 됐다.
이천이십 년 완공이 될 경우 이천십 년을 부과 개시 시점으로 잡아서 상승분이랑 뭐 공사비 이렇게 빼니까 뭐 육천오백만 원 정도 예상이라고 하는데, 뭐 이 댓글에 보면 계산이 좀 잘못됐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나중에 실제로 두들겨 봐야 아는 거니까. 그리고 뭐 조합 입장에서는 사업비를 늘려가지고 뭐 이 초과이익 환수하는 부분을 뭐 줄이겠다라고 하는데, 공사비를 늘리면 그만큼 또 조합원 입장에서는 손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건 합리적으로 잘 냉정하게 판단해서 결정해야겠죠. 뭐 주제에서 얘기하고자 소개해드리고자 했던 내용은 재초환을 피하지 못하는, 현실적으로 피할 수 없는 단지들이 나오기 시작했고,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보고 있는 재건축 단지들의 사업 속도도 어, 세부적으로 좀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다. 앞으로 부티비에서도 뭐 내용들 소-, 소개할 부분이 있으면 예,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